그 말을 하지 말았어야 했는데. 칠십을 넘긴 김옥자 여사님께서 어느 날 조용히 한숨을 쉬며 하신 말씀이었습니다. 자식들에게 서운한 마음이 쌓이고 쌓이다가 어느 날 터져버리고 말았다는 그날 밤. 그토록 아끼고 사랑했던 손주들 앞에서 눈물 섞인 말로 서운함을 토로하셨고 그날 이후 분위기는 어색하게 바뀌고 말았습니다. 그저 진심을 전하고 싶었을 뿐인데 말은 날카로운 칼처럼 날아가 누군가의 마음을 베고 돌아왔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비슷한 경험이 있으셨을까요? 마음속에 오래도록 쌓였던 감정이 어느 순간 튀어나와 나도 모르게 상처 주는 말이 되어버린 순간, 혹은 남들에게 너무 많은 이야기를 털어놓았다가 오히려 후회한 적은 없으셨는지요? 우리는 평생을 진솔함, 솔직함을 미덕이라 배워왔습니다. 하지만 때로는 말하지 않는 것이 훨씬 더 큰 지혜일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닫는 데에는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말할 때와 말하지 말아야 할 때를 아는 사람은 인생을 깊이 경험한 사람만이 가질 수 있는 고요한 통찰이기도 하지요. 한 철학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진실은 말할 자격이 있는 사람에게만 허락된다. 그리고 또 다른 이는 모든 진실을 말하는 것이 곧 정의는 아니다. 라고 했습니다. 삶을 오래도록 살아온 분들이라면 이 말이 얼마나 깊은 뜻을 담고 있는지 아실 겁니다. 우리의 말은 때로 누군가의 마음을 살리고 또 때로는 한순간에 멀어지게도 만듭니다. 오늘은 인생을 살아가며 우리가 굳이 드러내지 않아야 할 다섯 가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고자 합니다. 그 다섯 가지는 단순히 비밀이라기보다 감춰둘수록 더욱 빛나는 지혜입니다. 사람이 지녀야 할 조용한 미덕, 말보다는 마음으로 전해야 할 어떤 품격 같은 것이지요. 왜 감정은 모두 드러내지 않는 편이 더 좋을까요? 왜 내 삶의 모든 고난을 솔직히 이야기했는데 오히려 외로워졌을까요? 왜 나의 아픔을 알아주길 바라며 털어놓았는데 상대는 멀어졌을까요? 이 질문들 속에는 깊은 통찰이 숨어 있습니다. 인간관계, 가족 간의 갈등, 마음의 상처, 그리고 삶의 무게가 모두 엉켜있지요. 그 중심에는 말이라는 것이 있고 또 침묵이라는 선택지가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듯 침묵은 금이다. 하지만 그 금이 진짜로 무엇을 의미하는지, 그것을 언제 어떻게 사용하는 것이 지혜로운지를 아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침묵은 단순히 말을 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사랑이고 때로는 신뢰이며 때로는 자기 존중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시면 여러분도 그 고요함 속의 지혜를 깨닫게 되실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 다섯 가지를 알아두면 불필요한 후회에서 벗어나고 더 평화로운 관계를 맺으며 자신의 내면과 더욱 단단히 연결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점입니다. 끝까지 들으신다면 말하지 않는 용기, 감추는 품격, 그리고 침묵 속에서 피어나는 지혜를 분명히 여러분의 삶에 자연스럽게 녹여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이야기 시작 전 일 초면 되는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이고요. 다양한 의견의 댓글들도 언제나 환영입니다. 세상은 언제부터인가 솔직함이 미덕이 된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냥 다 털어놔. 마음 편하게 살아. 말을 해야 알지. 솔직해야 가까워지지. 이런 말들 어디선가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래서였을까요? 우리 마음속 깊이 자리 잡고 있던 감정이나 생각, 때로는 고통과 상처까지도 누군가에게, 때로는 낯선 사람에게, 혹은 인터넷 세상에 쉽게 드러내는 일이 많아졌습니다. 하지만 정말 그게 항상 옳은 선택일까요? 서울대학교 심리학과에서 이천이십이 년에 발표한 한 연구에 따르면 감정을 자주 외부에 드러내는 사람일수록 스트레스 지수가 높고 인간관계의 만족도가 낮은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특히 에스엔에스상에서 자신의 감정이나 불행을 자주 표현하는 사람들은 오히려 더 많은 외로움과 자존감 저하를 겪는다는 결과도 있었죠. 이 연구는 말해주는 듯합니다. 진심을 말한다고 해서 반드시 이해받는 것은 아니다. 모든 감정을 나눈다고 해서 관계가 가까워지는 것은 아니다. 한편 이천이십삼 년 영국의 케임브리지 대학교의 연구에서는 솔직함이 때때로 공격성으로 받아들여질 수 있으며 진실을 말하는 방식이 관계를 망가뜨릴 수 있다는 결과도 나왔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지켜야 할까요? 이제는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진심을 다해 말했지만 상처만 남은 적, 속마음을 꺼냈지만 오히려 거리를 느꼈던 경험, 여러분도 한두 번쯤은 겪으셨을 테지요. 그렇다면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진실을 말한 내가 잘못된 것일까요? 아니면 상대가 받아들이지 못한 걸까요? 우리는 지금 표현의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내 감정을 표현하라고 배우고, 생각을 말하라고 배우고, 아픔조차 공유하라고 권장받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그 표현이 불러오는 부작용은 누구도 자세히 알려주지 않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국내 건강 커뮤니케이션 학회지에 발표된 논문에서는 과도한 감정 노출은 관계 피로감을 유발하며 공감 능력의 소진을 촉진시킨다고 설명합니다. 한두 번은 들어주지만 반복될수록 사람들은 점점 거리를 두기 시작한다는 것이지요. 무엇보다 문제는 나 자신입니다. 말을 꺼낸 뒤에 후회가 남고 더 솔직했어야 했나, 혹은 괜히 말했다 싶어 괴로워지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이런 일들이 반복되면 결국 우리는 말하는 것이 두려워지고 때로는 침묵조차 불편해져 계속해서 어떻게 말해야 할까를 고민하게 됩니다. 이런 삶이 과연 편안한 삶일까요? 우리는 지금 진정한 지혜가 필요한 시점에 서 있습니다. 무조건 말하지 않는 것이 해답은 아니지만 무엇을 감추어야 할 것인가, 언제 침묵해야 하는가를 아는 것이 어쩌면 더 품격 있는 인생의 비결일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오늘은 우리가 평생을 살아가며 조심스럽게 간직해야 할 다섯 가지를 함께 살펴보려 합니다. 지금부터 나누게 될 다섯 가지는 감정, 재산, 과거의 상처, 불행, 그리고 가족 간 갈등입니다. 이 다섯 가지는 때로 말하는 것보다 감추는 것이 더 지혜로울 수 있는 주제들입니다. 말하지 않음이 곧 외면이 아니라 더 깊은 배려이자 삶의 내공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말하지 않고도 지켜낸 인생의 순간들, 그리고 너무 쉽게 말해서 잃었던 아픈 기억들, 그 둘 사이에서 배워야 할 것은 결국 말의 타이밍, 말의 무게, 그리고 말하지 않음의 힘입니다. 이제 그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세 명의 인물이 들려주는 삶의 고백을 통해 우리가 감추어야 할 삶의 지혜에 대해 조금 더 가까이 다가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야기는 말 한마디로 멀어져 버린 가까운 마음의 기록입니다. 경기도 수원에 사는 김옥자 여사님은 올해로 일흔넷이 되셨습니다. 평생을 초등학교 교사로 근무하셨고 지금은 손주들과의 시간을 가장 큰 낙으로 삼으며 조용한 노년을 보내고 계십니다. 다정하고 꼼꼼한 성격으로 제자들에게는 엄마 선생님이라 불릴 만큼 정이 많으셨지요. 하지만 가족 간의 관계는 언제나 그렇듯 교실보다 훨씬 더 복잡했습니다. 그날도 평범한 저녁이었습니다. 딸과 사위, 손주들이 집에 와서 오랜만에 함께 저녁을 먹던 날 웃음도 있었고 오랜만에 정겨운 대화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손주가 스마트폰만 들여다보며 밥을 흘리고 있을 때 딸이 아무 말 없이 아이의 행동을 그대로 둔 모습을 보고 옥자 여사님은 마음속에 쌓였던 작은 불만이 문득 튀어나오고 말았습니다. 요즘은 어른 앞에서 예절도 없어. 애를 그렇게 키우면 안 돼. 말은 단순했지만 그 속에는 오래 쌓인 감정이 묻어 있었습니다. 딸은 아무 말 없이 표정이 굳었고 사위도 슬쩍 고개를 돌렸습니다. 그리고 그날 이후 아이들이 예전처럼 자주 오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냥 그 한마디를 안 했으면 좋았을걸. 속상한 마음은 있었지만 말하는 순간 무게가 달라지더라고요.
여사님은 조용히 눈을 감고 그날을 떠올리셨습니다. 말하지 않았다면, 그저 내 마음속에서만 머물렀다면 어땠을까? 가족 간의 관계는 때때로 진심보다는 온도가 먼저 전해져야 한다는 걸 이제야 실감하신다고 합니다. 두 번째 이야기의 주인공은 강원도 홍천의 한 산자락 마을에서 살아가는 박만수 어르신입니다. 올해 여든을 바라보는 만수 어르신은 평생을 농사짓고 묵묵히 땅과 함께 살아온 분입니다. 마을 사람들은 그를 무뚝뚝하지만 믿음직한 어른이라 부릅니다. 만수 어르신은 특별히 말을 아끼는 분입니다. 마을 이장이던 시절에도 회의 자리에서 늘 말이 짧았습니다. 그거 좋지 않소? 그거 좀 다시 생각해 보시오. 딱 필요한 만큼만 말하는 습관은 그의 성품이기도 했지요. 말 많이 해봐야 뒷말도 많아져. 가만히 있는 게 더 편한 거야. 그의 말처럼 그는 많은 갈등을 피할 수 있었습니다. 심지어 마을에서 갈등이 생겨 다른 어르신들 사이에 말다툼이 오가도 만수 어르신은 조용히 앉아있다가 끝맺을 때에 한마디만 던졌습니다. 이 마을, 우리가 다 같이 지켜온 거 아니오. 서로 말 조금씩 줄이면 좋겠소. 그 한마디에 감정이 누그러졌고 결국 그 갈등은 조용히 마무리되었습니다. 사람들은 묻습니다. 왜 그렇게 말이 없으세요? 하지만 그는 웃으며 대답합니다. 말 없는 사람도 마음이 없는 건 아니니까. 이 침묵의 철학은 요즘과 같은 소란한 세상 속에서 더 깊은 울림을 줍니다. 그의 삶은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조용한 사람이야말로 때로는 가장 큰 소리를 품고 있는 법이라고. 세 번째 이야기는 시인이자 문학교수로 활동했던 고 이한석 선생님의 생애에서 나옵니다. 선생님은 오십 년간 시를 쓰셨고 말년에 출간한 시집 말하지 않는 꽃으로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는 자신의 시의 감정이나 고백을 거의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독자들은 궁금했지요. 이토록 조용한 시를 쓰는 사람은 어떤 삶을 살아왔을까? 하지만 그를 아는 이들은 말합니다. 그는 누구보다 큰 고통을 품고 살았던 사람이라고. 젊은 시절의 가난, 아내의 갑작스런 병, 외아들의 사고. 그는 그 어떤 고통도 사람들에게 말하지 않았습니다. 내 아픔이 누군가에게 짐이 되는 순간, 그건 슬픔이 아니라 폭력이 됩니다. 그는 그렇게 말하며 아픔을 시 속에 조용히 녹여넣었습니다. 그가 남긴 시 속 구절은 지금도 많은 이들의 가슴을 울립니다. 고요는 말보다 더 큰 소리다. 나는 내 슬픔을 눈빛에 감추고 바람에게만 속삭인다. 그는 평생을 통해 말하지 않는 삶을 실천했습니다. 그리고 그 침묵 속에서 세상 누구보다 큰 울림을 남겼습니다. 세 사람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때로는 감정보다, 고백보다, 설명보다 말하지 않음이 더 큰 사랑이자 신뢰이고 품격일 수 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자, 이제 이 이야기를 바탕으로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드러내지 말아야 할 다섯 가지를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부터 세 번째까지 가장 많이 그리고 흔하게 드러내며 후회를 낳는 것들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감정을 모두 드러내지 마십시오. 감정은 인간다움을 나타내는 가장 솔직한 표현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인간관계에서 가장 많은 오해를 불러오는 요소이기도 합니다. 서울대학교 심리학연구소의 이천이십삼 년 발표 자료에 따르면 감정을 즉각적으로 표현하는 사람들일수록 대인관계의 불안정성이 높고 신뢰 구축에 어려움을 겪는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이는 우리가 흔히 믿고 있는 솔직한 감정 표현은 관계를 돈독하게 만든다는 통념을 반박하는 연구이기도 하지요. 감정은 살아있는 인간이기에 당연히 생깁니다. 하지만 그것을 어떻게, 언제, 누구에게, 얼마나 표현하느냐에 따라 관계는 천국이 되기도 지옥이 되기도 합니다. 특히 분노, 서운함, 실망감 같은 부정적인 감정은 표현하는 순간 내 마음의 응어리를 상대에게 옮겨주는 행위가 됩니다. 내가 이렇게 말해도 될까? 이 질문을 마음속에 꼭 한번 던지신 후에야 그 감정을 꺼내어 놓아야 합니다. 말하지 않음이 때로는 비겁함이 아니라 관계를 지키는 용기일 수 있으니까요. 이한석 시인의 시구절을 다시 떠올려 보십시오. 나는 내 슬픔을 바람에게만 속삭인다. 그는 결코 감정이 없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누구보다 감정이 풍부했고 그 깊이를 시로 승화했지요. 말하지 않아도 전해지는 감정, 그 침묵의 품격을 우리도 배워야 할 때입니다. 둘째, 재산이나 경제적 형편은 드러낼수록 관계가 멀어집니다. 나는 그런 얘기 안 했는데도 괜히 거리감을 느껴. 돈 이야기를 꺼낸 뒤부터는 뭔가 좀 달라졌어. 이런 말 주변에서 자주 들으시지 않나요? 이천이십이 년 한국보건사회연구원의 조사에 따르면 친구나 이웃 사이에서 가장 멀어지는 계기 중 일 위가 경제적 형편 차이를 느꼈을 때였습니다. 상대가 부유하다고 느끼면 심리적으로 열등감을 느끼게 되고 상대가 어렵다고 느끼면 오히려 부담을 느끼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어느 쪽이든 편안함이 사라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돈 이야기는 나누는 순간 관계의 비교라는 그림자를 드리웁니다. 의도하지 않았더라도 듣는 이의 입장에서는 그저 다르다는 사실 하나만으로 마음이 다치게 되는 것이지요. 박만수 어르신은 마을 사람들과 오십 년 넘게 지냈지만 자신의 땅이 얼마나 되는지, 자식들이 얼마나 버는지 단 한 번도 말한 적이 없다고 했습니다. 그 이유를 이렇게 말씀하셨지요. 말 안 하면 괜히 부럽지도 않고 안쓰럽지도 않소. 그게 편한 거요.
돈은 나눌수록 불편해지는 주제입니다. 가깝다고 해서 이야기해야 할 의무는 없습니다. 침묵은 그 자체로 관계를 지키는 배려일 수 있습니다. 셋째, 과거의 상처는 꼭 필요한 순간에만 꺼내어야 합니다. 우리는 종종 자신이 겪은 아픔을 이야기하면서 위로를 받고자 합니다. 이런 일이 있었어요. 얼마나 힘들었는지 아세요? 그러나 정작 이야기를 들은 사람은 그것을 감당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미국 의사협회의 정신의학회지인 자마 사이카이어트리에 실린 논문에서는 과도한 자기 고백은 상대방에게 심리적 부담을 주며 감정 노동을 유발해 관계 피로를 증가시킨다고 말합니다. 즉, 내 상처를 드러내는 것이 오히려 상대를 멀어지게 할 수 있다는 뜻이죠. 또한 자신의 과거를 자주 반복하여 이야기할수록 오히려 그 상처에 스스로 머무르게 된다는 심리학적 결과도 있습니다. 회복이 아니라 정체가 된다는 것이죠. 김옥자 여사님 역시 자신이 과거에 얼마나 힘들게 살아왔는지를 딸에게 이야기하다가 엄마는 왜 늘 힘든 얘기만 해? 라는 말에 큰 상처를 받으셨습니다. 그 말 이후 여사님은 깨달으셨습니다. 그 아픔은 나 혼자 껴안고 가야 할 무게였구나. 말한다고 가벼워지는 건 아니었어. 과거의 상처는 무조건 말한다고 치유되지 않습니다. 그것을 견디고 있는 내 모습 자체가 이미 살아있는 증거이며 회복의 시작입니다. 때로는 내 상처를 말하지 않음으로써 나를 더 단단히 지킬 수 있습니다. 넷째, 자신의 불행은 너무 자주, 너무 자세히 드러내지 마십시오. 불행은 그 자체로 삶의 일부입니다. 누구에게나 찾아오고 누구에게나 괴로운 시간을 남깁니다. 하지만 그 불행을 자주 나누게 되면 어느 순간부터는 그 불행이 정체성처럼 굳어지기 시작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한국심리상담학회 보고서에 따르면 지나치게 자기 불행을 자주 공유하는 사람은 사회적 관계에서 배제될 가능성이 높다는 분석이 있습니다. 처음에는 공감하고 안타까워하던 사람들도 반복되는 불행의 이야기에 점점 피로함을 느끼고 자신도 모르게 거리를 두게 된다는 것이죠. 왜일까요? 그 이유는 우리는 누구나 자신의 삶만으로도 벅차기 때문입니다. 누군가의 불행을 깊이 있게 끌어안고 함께한다는 것은 말처럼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처음엔 위로였던 말들이 나중에는 부담으로 다가오게 되는 것이죠. 더구나 불행의 비교라는 무서운 심리도 존재합니다. 나는 저렇게까지는 아니야. 혹은 저 사람은 늘 힘들다 해.
이런 생각이 무의식 중에 자리 잡으면 진심 어린 관계는 더욱 멀어지게 됩니다. 이한석 시인도 아내를 잃고 아들의 사고를 겪으며 말했지요. 내 슬픔은 나의 것이다. 나누지 않는 것이 아니라 감추는 배려일 뿐이다. 그의 침묵 속에는 깊은 품격이 숨어 있었습니다. 불행을 감춘다고 해서 그 아픔이 가벼워지는 것은 아니지만 그로 인해 누군가를 불편하게 하지 않는 선택은 충분히 존중받을 가치가 있습니다. 말하지 않는다고 해서 외면하는 것은 아닙니다. 감추는 것은 때로 사랑이며 함께하려는 마음의 또 다른 방식이기도 합니다. 다섯째, 가족 간의 갈등은 밖으로 꺼내기보다 안에서 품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우리 가족 이야기인데 누구라도 좀 들어줬으면 좋겠어. 이런 생각으로 가족의 문제를 친구에게, 이웃에게, 때로는 인터넷에 털어놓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가족 문제는 타인에게 꺼내는 순간부터 감정의 대상이 아니라 평가의 대상이 되어버립니다. 그들이 아무리 나를 위로하고 조언하더라도 가족 구성원을 온전히 이해하지 못하는 이상 그 조언은 때로 더 큰 오해와 상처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한국가족치료학회지에서는 가족 간의 갈등을 외부에 자주 노출할 경우 가족 내부의 회복 탄력성이 떨어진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말이 아니라 감정을 해소하기 위한 말이 더 많아질수록 실질적인 해결책은 멀어지고 감정의 골만 깊어진다는 분석입니다. 김옥자 여사님 역시 손주 문제를 지인들에게 털어놓았다가 그 말이 딸에게 전달되며 더 깊은 갈등이 생긴 경험이 있으셨지요. 그 후 여사님은 이렇게 회상하십니다. 가족 이야기만큼은 밖에서 하지 말았어야 했어. 가족 문제는 가족 안에서 풀어야 하는 거였더라고. 갈등은 때로 시간이, 때로는 침묵이 가장 큰 치유가 되기도 합니다. 말을 아낀다는 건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다시 연결될 수 있는 여지를 남겨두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다섯 가지는 결코 숨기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말하지 않는 것이야말로 가장 깊은 표현이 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한석 시인은 말했습니다. 말은 물처럼 흐르지만 침묵은 산처럼 버틴다. 그리고 박만수 어르신은 말씀하셨습니다. 말을 줄이면 싸움도 줄어들고 서로가 마음을 더 오래 지키지. 인생에서 감춰야 할 다섯 가지. 그것은 감정, 재산, 과거의 상처, 불행, 가족 간의 갈등이었습니다. 이 다섯 가지를 조심스럽게 품을 수 있다면 우리는 더 평온하고 더 깊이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께 묻고 싶습니다. 당신은 지금 어떤 말을 품고 계신가요?
혹시 그 말 하지 않아도 괜찮은 말은 아닌가요? 오늘 이 이야기를 통해 더 조용하지만 더 따뜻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앞으로는 말보다는 마음으로, 소리보다는 온기로 전해지는 삶을 살아가 보세요. 지금까지 인생스쿨, 삶의 지혜를 배우다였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삶에 필요한 지혜와 따뜻한 이야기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